지는 강도가 좀 높아졌어요. 제가 운동량이 늘어나서 폐활량이 좋아졌나 봐요. <laughs> 얘도 기운이 좀 나나 봐요. 전에보다 더 공이 빵빵해졌어요. 처음 저를 봤을 때 얘가 너무 힘이 없었거든요. <laughs> 아이고. 자, 이제 이쪽 골문으로, 예, 거의 다 왔어요. 여기서 또, 아, 또 슈골인 한번 날려야 되겠, 되겠어요. 자, 여러분, 다 이 꼬린처럼 모든 좋은 일이, 예, 다 좋은 일로 꼬린 되세요. 하나, 둘, 오, 예. 아, 꼬린 됐어요. 아, 네. 오늘 달이 어디 간 거야? 오늘 달님이 안 보여요. 뭔 일이래? 여덟 시 사십일 분. 달님이 안 보이죠? 아, 달이 사라진 하늘. 십일월의 마지막 밤에 하늘에 달이 사라졌다. 어디 갔지? 어, 우리 작은 땅덩어리, 땅덩어리에 또, 어, 지진도 조금 나고, 음, 변화가 좀 보여요. 그죠? 기후변화? 또, 아, 사람들이, 어, 약간 코로나 이후에 심성이 좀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. 네. 아, 자기 방향대로 치닫는, 네, 심상적인 사고가 아닌 자기 생각대로, 네, 치닫는 경향으로 사람들이 좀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 음, 어, 자신들은 모르겠지만, 예, 예, 그리고 바른 잣대를 어디에 둘 줄 모르고, 어, 네, 마음 가는 대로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. 네.
자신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좀 있어요. 저 자신도 좀 그런 점이 있겠지만, 네. 자, 스스로를 뒤돌아볼 일이에요. 아, 네. 여기도 작은 꼬린. 슉, 꼬린. 어머, 어머, 나가버렸다. 안녕. 내일 봐.